우리 지금 내 차로는 속도를 좀 높여봤는데 이 차로는 지금 처음이잖아, 그죠?
네.
음, 고속도로 타고 이제 백 킬로미터 밟아봐야지.
네.
자, 우리 이제 저기 문산 고속도로를 타야 되는데
네.
이 이정표에 보면 봐봐요.
네.
문산 삼백 미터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 이제 우측으로 차로를 바꿔야 돼요.
아, 네.
엑셀 부드럽게 밟으면서, 자, 우측 깜빡이 놓고 우측 보고, 네, 핸들 풀고 벌
차 끌고 휴게소 가는 게 휴게소도 가보고 싶어.
휴게소 가는데 지금은 가는 길에 휴게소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아니요, 나중에.
자, 우측 깜빡이 놓고 우측 꼭 보고 엑셀.
네.
자, 이제 핑크색을 계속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핑크색.
문산 찾아가야 돼요.
문산.
네. 그렇지, 저기 승용차 가는 쪽으로.
네.
우측에 그 커브라고 계속 적혀 있었어요.
네.
자, 우측에 봐봐요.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네.
네.
아직 본선에 들어온 게 아니네.
아, 네.
아직 합류가 된 게 아니에요.
네.
이 급커브 위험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래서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가 나온 거죠.
네. 아, 네.
그러면 그 커브가 나오면 발 띄고
네.
엑셀. 자, 바닥에 화살표가 좌측으로 진입하라고 나오죠.
네.
좌측 깜빡이 놓고 붙이면서 보고 엑셀 더 밟으면서. 네. 자, 여기는 차로가 세 개인가요?
네.
세 개인 것 같네요. 자, 휴게소가 있어요. 그죠?
네.
고향 휴게소가 있네. 이 킬로미터 지나가면 휴게소 들어갈게요.
네. <laughs>
이 킬로미터니까 이 삼 차로로 가도 되겠죠?
아, 네.
엑셀, 엑셀 더.
지금 이 회전을 백 킬로미터로 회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네.
좌측 넘어간다.
아, 네.
엑셀 더.
네.
오백 미터에서 휴게소예요.
네.
자, 우측으로 잠깐만요.
네.
그대로 가보세요. 엑셀 밟아보세요.
네.
우측으로 핑크색 따라갈게요.
핑크요? 네. 아, 네.
여기 우측 깜빡이 놓고. 자, 삼십 킬로미터라고 적혀있죠. 여기서 삼십을 줄이는 게 아니고 저기 진입할 때쯤 되면 삼십 킬로미터로 줄어들게.
아, 저기 앞에서요? 아,
자, 여기는 반대로 돼 있네.
네.
보통 여기서는 다 우측으로 있는데 좌측으로 있네요.
네. 네.
더 가보세요. 더 가서 좌측에 사선 주차를 해 볼게요.
네. 네.
자, 속도 줄이고.
네.
여긴 아니고 더 가야 돼요.
아, 네.
더 가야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 속도 줄이고 들어갈 틈이 우리 우측으로 들어가 볼게. 어, 이쪽 우측으로 들어가 봐.
여기요? 아, 네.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응.
손이 잘 안 보이네요.
핸들 풀고, 핸들 풀고.
네.
더 가보세요.
네.
자, 우측 꼭 봐야 돼. 우측 안 보면 큰일 나요.
아, 네. 네.
가세요. 자, 우측에 여기 한 대 한 대 비어 있잖아요.
네. 네.
자, 사선 주차를 할 거예요.
네.
자, 더 가보세요. 니로 앞에 사선 주차기 케이 파이브랑.
네.
자, 우리 사이드 미러가 요 후미등까지 가면 운전석에 봤을 때 더 가야 되겠죠.
네. 네.
음, 더, 더. 이제 돌리기 시작. 움직이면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네. <laughs> 사선 주차 처음이네.
어, 발 띄고 돌려보세요. 어, 돌리면서 가면서 움직이면서 조절하면서.
아, 가면서 움직이면서요? 네.
그렇지. 사선 주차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 네.
그렇지. 요렇게 들어가는 거지.
아,
사이드 미러가 그, 그 좌측 후미등까지 가면 핸들 풀고, 네, 더 앞으로.
네. 네.
자, 그리고 스톱해 볼게요.
네.
옆에 차의 범퍼에 내 사이드 미러를 맞춰주면 이렇게 어느 정도 주차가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렇게 하고, 먼저
네.
자, 우리가 차가 이렇게 들어가다가 운전해 볼 때 이 사이드미러가 이쪽 후미등에 이쪽 후미등에 맞춰지면 핸들을 돌리기 시작해서 조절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아, 네네.
그리고 우리가 사이드미러가 사선주차니까 이렇게 가야 되잖아. 차가 이렇게 되잖아요.
네.
똑같이 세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서야 되잖아.
네.
그럴 때 이제 운전석에 또 사이드미러를 옆차 범퍼에 맞춰주면 대충 그렇게 맞아 들어가요.
범퍼에 맞춰서. 아, 네.
자, 자, 나갑시다.
네.
나갈 때도 지금은 뒤로 빼도 되고 전진으로 나가도 되잖아요.
네.
그러면 웬만하면 전주로 나가는 게 좋겠죠. 후진을 빼는 것보다.
네.
근데 자, 우리 이쪽에 다 보이잖아. 후진으로 빼볼게. 후진 한번 넣어보세요. 자, 후방 카메라 보고, 어, 요즘은 후방 카메라 좋아갖고 다 보이죠?
네. 네.
그럼 비상등 켜고 천천히 뒤로 천천히 나가보세요. 그리고 스톱 해볼게요.
네.
우리 이제 좌측 범퍼가 범퍼 끝이 옆차의 앞바퀴를 지나갔다 생각되면 핸들을 돌리기 시작.
아, 네. 네.
어, 발 띄고 돌리기 시작하세요. 돌려야 돼, 핸들. 자, 그쪽으로 돌리면 스톱 해볼게요.
네.
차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아, 네.
그럼 우측으로 돌려야죠.
아, 네네네.
발 띄고, 음, 발 띄고 돌리기 시작하세요. 그렇지. 네. 자, 이 정도면 스톱하고 기아 먼저 항상 전진기아 놓고 돌리세요.
네. 네.
응, 돌려서 나가야지. 예, 가세요. 핸들 풀고, 자, 비상등 꺼주시고
네.
우측도 한번 보고 가세요.
네. 출구로 나가는 거죠.
네, 출구로 나가면 돼요.
네.
지금 기름 맞나요?
네, 맞습니다. 하이패스.
네, 하이패스로 나가시면 돼.
아, 하이패스.
엑셀.
네.
여기는 하이스, 하이패스밖에 없네.
그러네요.
네.
어, 이거 처음 나와봐요.
엑셀. 자, 엑셀.
네.
이제 다시 가속 구간이죠.
네.
엑셀 막 밟아야 돼. 좌측 깜빡이 놓고 엑셀 밟으면서 항상 옆에 엄청 빠른 차가 있다고 생각하고 엑셀 막 밟아야 돼요.
네.
다시 좌측 깜빡이 놓고. 어, 지금도 너무 급하게 들어가는 거야.
네.
더 길게 돼 있잖아.
길게. 네.
속도를 더 높이면서 진입을 해야 돼요.
네.
엑셀 더 밟으세요.
네.
이제 백 킬로미터까지 밟아야 돼. 엑셀 더,
네.
더 밟으세요. 더.
네.
자, 우리 일산 의정부로 나가야 돼요.
네. 네.
그럼 또 이 킬로미터 남았네?
네.
그죠?
네.
엑셀 더.
네.
고속도로에서는 너무 늦게 다니는 게 사고 유발자예요.
네.
겁난다고 너무 늦게 다니면 안 돼요. 최소한 백 킬로미터 도로면 구십, 백 킬로미터는 밟아줘야 돼요.
네.
자, 좌측으로 붙어서 우측차 주의하고 나오는지 엑셀 더, 엑셀 더. 지금은 이 소리가 왜 났을까요?
속도 줄이요.
속도 줄이라고?
아닌가요?
<laughs> 지금 소리는 바닥에 그렸을 수도 있고 좌측의 차선에, 실차선에 그게 울퉁불퉁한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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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제
여기서 나가나요?
의정부로 나가야 됩니다.
네.
오백 미터 앞에 색깔이 지금 핑크색이 그려져 있죠.
네.
그러면 핑크색을 따라가면 돼요.
네.
엑셀. 그래서 고속도로는 이정표를 일찍 일찍 잘 찾아야 돼요.
네.
자, 우측 깜빡이 놓고, 뭐 요금을 몇 번 내게 만들어 놨네. 와, 나가는 데마다 요금 내면 너무 많이 내잖아 이거.
하이패스 갈 때는 속도는 얼마 정도 가면 되나요?
엑셀. 하이패스는 삼십이죠. 자, 우측 깜빡이 놓고 우측 보고, 그 삼십인데
삼십이요? 네.
삼십 킬로미터로 가면 안 돼요.
어, 네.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로 가야 돼요. 의정부로.
자, 우리 이제 외곽 순환도로, 고-, 외곽 순환 고속도로를 진입을 해야 돼요.
네.
엑셀 밟으면서 이제 다시 진입할 때는 가속 구간이죠. 엑셀 더 밟고 막 밟아야 돼. 막 밟아.
네.
막 밟아. 이 차 속도 따라서 진입하세요. 됐어. 발 띄고 엑셀 더.
네.
자, 좌측 깜빡이 놓고 엑셀 더 훅. 지금은 훅 밟아서 기아가 변속되게끔, 예.
아, 네.
속도가 올라가는 느낌이 확 들어야 돼요. 좀 전에는.
네.
자, 그리고 고속도로의 차로가 이렇게 네 개잖아요.
네.
이 차로나 삼 차로로 달려야 되는데 삼 차로는 트럭도 다닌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 차로로 다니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이 차로요?
엑셀 더 좌측 깜빡이 놓고 엑셀 훅 밟아야 돼.
네.
그렇지, 이렇게 밟아야지.
아, 네.
기아 변속 되게끔.
네.
내가 속도가 안 나가면 더 밟아서 기아가 한 단 내려가게끔. 그래야 가속이 되죠.
네.
엑셀 더.
저는 언제 바깥 풍경이 보일까요, <laughs> 선생님?
네?
바깥 풍경이 안 보이고.
바깥 풍경이 정면에는, 정, 정면에는 보이잖아요.
<laughs> 차선만 보여요.
저기 이제 저게 북한산이에요.
네.
엑셀.
네.
정면에 보이는 산이 북한산이야. 엑셀 더. 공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네. 일 차선으로 갔을 때는,
자, 지금은 우리가 지금 백 킬로미터 좀 넘게 밟고 있는데 지금은 이 속도면 일 차로를 다니면 안 되는 거죠.
네. 네. 아, 더 빠르게 가야 돼요.
내가 추월할 때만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앞에 트럭이 있다든가
아, 네.
추월할 때만.
네.
일 차로로 정속 주행을 하는 게 아니고.
네.
엑셀 더. 이 차로도 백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데 일 차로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엑셀 더. 자, 지금 이제 우측 차랑 나란히 가고 있잖아.
네.
그럼 내가 탄력을 더 붙여서 더 빨리 지나가든가, 엑셀에 발을 띄어서 공간을 더 벌리든가. 야, 여기 군산 고속도로 타고 송추 가는데 톨비를 이렇게 많이 내면 이거 정말 잘못된 거네.
네. 네.
지금 벌써 두 번 냈는데 이거 세 번 내야 되고, 나갈 때 또 내야 되고.
가 있어요. <laughs> 네.
자, 우리 하이패스로 가야 되니까, 아니 아니 깜빡이 켜지 말고 그대로 가면 하이패스가 연결돼 있죠.
네.
지금 그대로 가면 돼.
아, 파란 색깔이요?
그죠? 예, 파란색 그대로 가서 따라가면 되겠죠.
아,
자, 발 뛰면서 이제 브레이크 밟지 말고 발 뛰면서 좌측 기준으로 엑셀, 이제 엑셀.
아, 네. 네.
너무 우측으로 붙으면 위험해요.
네.
속도가 있으니까 좌측으로 붙어야, 더 붙여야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이게 나오면 막 합류되기 때문에 도로가 위험하단 말이에요.
네. 네.
자, 그대로 가면서 우측 차들이 막 진입하죠.
네.
우측 사이드미러 한번 먼저 보고, 어, 앞에 보고, 어, 그렇지.
여기는, 아,
그대로 가면 되잖아요.
네.
네, 엑셀. 지금은 우리 차로는 있고 우측에서 합류되니까 우측 사이드미러를 봐야 되는 거죠. 엑셀. 더 밟아보세요.
안 밟아줘요. <laughs> 네.
속도도 올라가게. 엑셀 더. 속도 너무 낮아 지금. 우리 사 점 구 킬로미터 가서 우측으로 나가야 돼요.
네. 네.
엑셀 더, 더 밟으세요. 우측으로 한 차로 먼저 바꿀게요. 엑셀 더 밟아요. 깜빡이 놓고 붙이면서 보고. 됐어. 이게 지금 언덕이 지금 대부분 터널이 있으면 터널 진입할 땐 대부분 언덕이에요.
네.
터널 나갈 때는 대부분 내리막이고, 그래서 이 힘이 많이 딸린 거죠 지금.
네. 네.
그럼 엑셀을 더 밟아서 기아가 한 단 내려가게끔 만들어야 돼. 자, 발 띄고.
앞에 트럭은 지금 터널 속에서 차로 변경을 했죠?
네.
송추 쪽으로 나갈 모양이네. 아니면 앞차가 답답했던가. 자, 지금은 너무 우측으로 가고 있어요.
네.
엑셀 더, 엑셀 더, 엑셀 더, 우측 깜빡이 놓고 붙이면서 보고, 네. 우측 깜빡이 놓고. 자, 바닥에 사십이라고 적혀 있었죠.
네.
사십으로 적혀 있는 곳들은 다 그 커브예요. 우리 핑크색 따라가야 되겠네요.
아, 네. 이 화살표가 급커브 표시죠?
네.
자, 여긴 톨게이트 요금 안 내네. 음.
네.
그래도 우리 세 번 냈어. 요금 많이 낸 거예요. 키로수 얼마 돼도 안 내.
네.
엄청 많이 내.
네.
우리 핑크색 따라가야 돼요.
네.
송추라고 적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우측으로 가야 돼요. 우측 깜빡이 놓고 우측 잘 보고 진입하고. 됐어. 자, 여기도 내리막에 그 커브 같아요.
네.
이런 데 주의해야 돼요.
아, 네. 브레이크.